이죠? 그럼 지멋대로 가게 만든 그런 법, 악법 맞습니까? 공수처법, 이제 이 공수처법이 시행이 돼가지고 본격적으로 운영이 되면 우리나라 앞으로 정말 걱정이 태산입니다. 저는 법을 공부한 사람이에요. 이런 법 없습니다. 제대로 나라에, 제대로 된 나라에 이런 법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공수처라는 거 수사기관이죠? 권력 가진 사람에 대한 수사기관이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에 수사기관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검찰도 있고 경찰도 있죠? 근데 왜 이거 더 만들었을까요? 딴 생각이 있어서 만든 거죠? 검찰 개혁한다고 공수처를 만든다고 그래요. 여러분, 법원은 잘합니까? 대한민국 법원 잘합니까? 그러면 법원 개혁해야 되겠죠? 그러면 제이 법원 만들어야 되겠죠? 여러분, 우리나라의 대법원 말고 또 다른 제이의 대법원 만들어가지고 운영하면 되겠습니까? 헌법재판소 잘하고 있습니까? 잘 접하진 않지만 제가 볼 때는 지금 헌법재판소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제이 재판소 만들어야 되겠죠? 예. 또 우리 행정부는 잘합니까? 지금 기재부가 경제를 살리고 있습니까? 어이, 그러면 우리 제이 기획재정부 만들어야 되겠죠? 이러다 보면 우리 날 새는 게 뭐냐? 새로운 조직 만드는 거예요. 이게 공산당이에요? 여러분, 세계는 다 지금 정부를 줄이고 있어요. 공무원을 줄이고 있습니다. 작은 정부를 만들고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우리만 지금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제대로 된 나라입니까? 왜 그 공수처 만들었느냐? 왜 선거법, 이상한 선거법 만들었느냐? 결국 독재를 위한 겁니다, 여러분. 자기 멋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검찰에서 문재인 게이트 수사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친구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선거에 개입했어요. 선거 부정입니다. 그거 검찰이 지금 수사하고 있습니다. 또 문재인 대통령의 허용하지 않은 요재소 거기 뇌물 받은 거 수사하고 있다가 감찰하고 있다가 중단시켰어요. 누가 중단시켰냐? 청와대에 있는 문, 친문 핵심들이 중단시켰어요. 그 검찰이 지금 수사하고 있습니다. 만약 공수처가 생기면 이거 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사건 중단시키겠죠? 다 갖고 와라. 중단시키겠죠? 이게 과연 민주국가가 맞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저는 분노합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가 지금 민주국가 무너지게 생겼는데 여러분, 저는 분노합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반드시 막아내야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제 새해를 맞아서 희망을 얘기해야 됩니다. 이 나라의 주인은 누굽니까? 국민이죠? 여러분이 이 나라의 주인이시죠? 친문 세력들이 이, 종, 이 나라의 주인입니까? 친문 마음대로 하면 됩니까? 여러분들이 주인입니다. 여러분 한번 힘차게 외쳐보세요. 내가 주인이다. 내가 주인이다. 내가 주인이다. 문재인 정권 자기 멋대로 하는 이 폭정을 주인된 여러분이 막아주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러나 반드시 그렇게 해야 우리 자손들이 정말 우리가 꿈꾸던 그런 번영된 나라에서 살 수가 있겠죠. 여러분, 더 이상 주저해서는 안 됩니다. 이번 사월 총선 이제 역사적 분기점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느냐 아니면 좌파 독재로 가느냐, 우리는 기로에 서, 있, 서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것이냐 좌파 독재로 갈 것이냐, 우리가 그 역사의 분기점에 서 있습니다. 사월 총선은 그 교두보를 우리가 만들어야 됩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 우리가 지켜야 되겠죠. 그러려면 우리 사월 십오일 총선에서 우리가 압승을 거둬야 됩니다. 이 정권의 폭정을 막아내야 합니다.
이 정부의 폭정을 막아내서 지금 왜곡된 우리나라 정상국가로 만들어야 됩니다. 정상국가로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잘못된 국정을 바로잡아서 정상국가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힘을 보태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경제를 살립시다. 우리 경제가 되살아나게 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안보를 지킵시다. 우리 튼튼한 안보를 되살려냅시다. 우리 교육을 바로 잡아야 합니다. 공정하고 정의로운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세계와 경쟁에서 당당한 세계 일류 국가 우리가 만들어가야 하겠습니다. 그 대전환의 출발점은 사월 십오일 금년 총선입니다. 우리 이번 총선에서 문재인 정권을 확실하게 심판하고 대한민국이 새롭게 출발할 수 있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저와 자유한국당은 저희부터 먼저 확실하게 달라지겠습니다. 확실하게 바꾸겠습니다. 국민 중심의 민생 정당으로 철저하게 거듭나겠습니다, 여러분. 국민 여러분, 여러분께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서 국민 속으로 들어가서 국민 민생을 챙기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찾아드리겠습니다. 우리 진짜 잘 사는 나라 찾아드리겠습니다. 우리 일자리 찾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안전도 찾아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바꾸겠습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할 일이 있습니다. 혁신과 통합입니다. 우리 자유한국당 정말 철저하게 바꾸겠습니다. 혁신하겠습니다. 이제 새로운 자유한국당으로 다시 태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는 부족한 점이 많았습니다. 제가 당에 들어온 지 지금 일 년 다 돼갑니다. 그동안 우리 당은 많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결전의 날은 사월 십오일, 이제 네 달쯤 남았습니다. 그 사이에 우리는 더 철저하게 부서지고 바뀌어지고 혁신하고 이제 국민들의 마음속으로 들어가서 국민들의 마음을 얻어서 이번 총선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싸움에는 대통합이 필요합니다. 우리나라를 사랑하는 모든 자유우파가 헌법을 지키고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지키기 위해서 하나로 똘똘 뭉치는 게 바로 통합인데, 여러분이 통합 이뤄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뭉치면 이깁니다. 이 정권이 아무리 정말 악랄해도 우리가 뭉치면 이깁니다. 여러분, 통합을 위해서 저부터 앞장서겠습니다. 이제 금년 총선에서 수도권의 험지에 출마를 하겠습니다. 수도권의 험지로 나가서 여러분과 함께 싸워 이기겠습니다. 우리 당에 많은 중진분들 계시는데 이 중진분들께서도 함께 그 험한 길로 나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신진 세대들에게 정말 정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젊은 사람들에게 꿈을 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바뀌어가야 합니다. 저부터 험지로 가겠습니다. 우리 당에 뜻있는 모든 의원들, 모든 동지들이 험지로 가서 죽어서 살아나는 이 기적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여러분, 국민 여러분, 이 싸움은 힘든 싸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힘을 보태 주십시오.
지난 과거를 보지 말고 변화해가는 자유한국당을 보시고 여러분 자유한국당의 힘을 보태어 주십시오. 우리의 목표는 문재인 정권의 좌파 독재를 막아내고 우리 대한민국을 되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길에 함께해 주시겠습니까? 힘을 보태 주시겠습니까? 우리와 함께 싸워 주시겠습니까? 이겨냅시다. 우리 이겨냅시다. 함께 싸워 이깁시다. 자유 대한민국 지킵시다. 자유 대한민국 바로 세웁시다. 우리의 대한민국 바로 지킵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자유한국당 황교안 당대표께 다시 한번 뜨거운 성원의 함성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뭉쳐서 싸우면 이길 수 있습니다. 뭉쳐서 싸우면 희망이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뜻을 받들고 국민 여러분들의